갑자기 소낙비가 쏟아지던 날. 호들갑스럽게 떠들어대며 갑자기 소낙비가 쏟아지던 날. 우비를 입고 산책하면 기분이 좋아진다. 하늘 맑은 날 산책할 때와는 또 다른 멋에 가슴이 시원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다. 얼굴에 부딪히는 빗방울과 함께 시원스레 쏟아져 내리는 비에 몸을 맡기면 웃음이 나오고 즐겁다. 근심과 걱정이 정신없이 쏟아져 내리는 빗줄기에 떠내려간 듯하다. 축축하게 젖으면서도 왠지 온 세상을 얻은 듯 홀가분해진다.